안녕하세요. 인생의 점 찍는 여자 나비쌤입니다. 지금부터 십이월 예, 소띠분들의 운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연애부터 볼게요. 아, 연애에서는요, 뭔가 구설과 뭔가 소란이 있을 수 있어요. 혹시 짝꿍 있으신 분, 음, 십이월 조심하셔야 돼요. 별거 아닌 거 가지고, 에, 주변 사람들 때문에, 에, 오해도 생기고 티격태격, 어, 자존심 싸움도 하고, 그래서 사이가 힘들어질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아유 차라리 나 혼자가 낫겠어 뭐 이런 말을, 어, 나도 모르게 자꾸만 내뱉는 그런 한 달이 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좀 답답하고 힘들 때요, 친구 만나서 수다 떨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어, 나는 잘하고 있는지, 예, 우리 보통 이제 다 남 탓 같잖아, 그쵸? 짝꿍 탓인 것 같잖아. 힘든 게 그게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힘들 때는요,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도 들어가면서 나를 한번 되돌아보면서, 어, 연애적인 부분에 어떤 꼬여 있, 있는 부분을 좀 해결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십이월에는요, 어, 자꾸만 누군가 만나고, 어, 짝꿍하고 이렇게 이제, 예, 합, 뭔가 이렇게 계속 도모해야 할 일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 어, 싸움이 많을 수 있으니까, 아, 이럴 때는, 어, 조금 마음을 비우고, 어, 잘 대처해서, 어, 관계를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직장에서의 모습을 보니까요, 어, 뜻은 되게 좋아요. 어, 나는 뭔가 열심히 하고 내 뜻은 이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열심히 직장 내에서, 어, 본인의 능력을 펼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어, 때가 오지 않았대요. 그 얘기는 뭐냐면 내가 하는 거에 비해서 인정받지는 못한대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어, 어떤, 음, 시기 질투도 있을 수 있고요. 내가 하려고 하는, 음, 그 뜻이 전달이 안 돼서, 어, 약간, 음, 내가, 어, 눈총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도 있어요. 그런데요, 지금 소띠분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원래 이제 부럽기 때문에 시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음, 하던 일 지금처럼 그냥 꾸준히 해 나가세요. 예, 그러면, 어, 내가 다른 사람에 의식하지 말고, 아, 나는 이거 하고 싶었어, 이렇게 내 나름대로 생각은 이거였어 라는 그, 그 부분을 꼭 부여잡고 꾸준히 남 신경 안 쓰고, 어, 해 나간다 그러면 그 일이요, 조만간 인정받게 돼요. 그때까지만 조금만 기다리시면 돼요. 지금 잘하고 계세요.
자, 사업에서의 모습을 보니까요. 와, 따뜻한 해가 비추고 있네요. 뭔가, 음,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어, 하던 일이 이제는 내가 할만해. 뭔가 마음도 좀 편안해지고 그동안 고생했는데 십이월에는요 알아주는 사람 생기고요. 사업적으로 아, 내가 이 그동안 고생 음 잘했어 한 거에 대한 보삽, 보답, 어떤 보상이 십이월부터는 아, 이렇게 느껴지면서 어, 아, 이제 뭔가, 아, 앞이 보이기 시작하실 거예요. 어, 점점 나아지실 거예요. 그러니까 희망을 가지고, 어, 지금처럼 에너지 충전해서 조금씩 나아가시면 아마 십이월부터는 뭔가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실 거예요. 힘내세요. 고생 많으셨어요. 자, 그 다음 금전운을 보니까요. 와, 아까 사업운도 그렇고요. 되게 좋았잖아요. 금전운도요. 누군가 이거는 도와주는 사람이 생겨요. 그래서 예기치 않게 이렇게 좀 큰 돈이 이렇게 훅 들어올 수 있어요. 그리고 나를 믿어주고 그 믿음 때문에 신뢰감이 이 업이 되다 보니까 그거로, 그걸로 인해서 어, 나를 찾아주는 사람이 생기는데 그 찾아주는 사람들이 어, 다 돈을 가지고 오네요. 나를 도와주려고 하는 주위에 그런, 음, 많은 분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이럴 때일수록 지금 하는 곳에서 열심히, 예, 그 모습 유지하면서 계속, 음, 어, 하세요. 그러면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실 거예요. 응원도 많이 해주고 응원해주면서 나에게 도움을 주려고 오는 분들이 많네요. 그것이 재물로 연결된다고 하니까 주변 분들에게 좀 더 베풀고, 어, 좀 더 상냥하고 하면 재물적으로 아, 예기치 않은, 음, 그런 수입들이 들어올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월 달에 어, 좋은 일 많이 생기시겠어요? 자, 그 다음 대인관계를 한번 볼게요. 어, 대인관계에서는요, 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하는 거에서는 내가 조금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많은 사람이 있을 때, 에, 왠지 모르게, 에, 내, 음, 나를 조금, 음, 에너지 빠지게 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많은 사람 중에, 에, 도와주는 사람도 있지만요. 또 나를 힘들게 하고 날 지치게 하는 사람도 있대요. 십이월 달에 그런 분도 같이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 많이 모이는 곳에 내가 굳이 안 가도 된다 그러면, 어, 가지 마세요.
혼자 있는 게 조금 도울, 도움이 될 수 있고요. 관계적인 부분에서는 또 이제 나를 좋아하기 때문에 오는 사람인데 아, 음, 에너지는 좀 빠진다라고 하니까 꼭 만나야 될 경우는 어쩔 수 없죠. 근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에너지를 좀 비축하시는 게 좋아요. 대인관계에서는 내가 조금 힘이 빠진다. 예, 그래서 그곳에 있으면 좀 불편한 마음이 들 수 있다라는 거, 어, 요거 좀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음, 처신법을 보니까 십이월에는요, 뭔가 요 개가 택화혁이라 그래서요. 하늘과 땅이 한번 확 바뀌는 건데요. 십이월에는, 어, 그동안에 해, 해왔던, 어, 과정 속에서 변화가 한번 확 일어난대요. 근데 그 변화가 오히려 이제 내가 원하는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인 거예요. 그래서 과, 어, 과거에 하던 일에서 어, 힘들어. 왜 이렇게 부진하지? 노력하는데 그래서 무기력하고, 어, 어떻게 하지 못해서, 어, 힘들었다 그러면 이제는, 어, 변화가 한번 확 일어나면서 에너지도 받고 뭔가 새롭게 추진하고 싶어 하는 의욕이 조금 넘쳐요. 요 기운을 잡아야 돼요. 예, 그래서 좋은 일들이 생기고 많은 사람들의, 예, 관심과 응원을 받게 되니까요. 어, 십이월에는 한번 확 바꿔서 운의 흐름을 확 바꿔서 요게 긍정적이고 에너지로, 어, 어, 쓸 수 있게끔, 어, 변화를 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 기운차게, 예, 이 시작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수호신의 메시지를 한번 볼게요. 자, 수호신은요, 어, 분명히, 예, 굽이굽이 힘든 일이 생긴대요. 그런데 걱정하지 말래요. 요거는, 음, 따뜻한 에너지, 뭔가, 아, 변화를 줄 수 있는 에너지를, 어, 이렇게 보내준다라고 하니까요. 혹시 힘들고 지치고 요번 달에, 에, 대인관계적인 부분에서 보니까 에너지 빠지잖아요. 그런데 걱정하지 마세요. 그 에너지 빠지는 그 순간에도, 어, 뭔가, 어, 보호해주는, 어, 수호신이 이렇게, 예, 따끈따끈한 에너지를 준다고 하니까, 아, 이 수호신의 메시지를 믿고 힘들고 지치고 그 다음 변화를 준다는 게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런데 그 에너지를, 어, 변화를 주려고 하는 의도만 하세요. 마음속에서 해야지 하고, 어, 움직이는 것까지만 하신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수호신이 열심히 뭔가를, 에, 보호해주고, 에, 그 다음에 그 일이 잘 되게끔 이렇게 환하게 비춰준다고 하니까 힘내시고, 어, 십이월을, 어, 에너지 넘치게 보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행운의 색깔은요, 파란색인데요. 이 파란색이 조금 대범함을 뜻하고요. 또 이제 뭔가 하는 거에 있어서 집중해서 충성하는 그런, 그리고 영감을 주는 뭐 혁신적인, 뭐 재치 있고 이런 부분이 다, 어, 이 파란색에 들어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침착하게 내가 하려고 하는 거에서, 어, 아, 정확하게 목표를 보고 아주, 어, 강력하게, 예, 나아간다 그러면 분명히 십이월에는, 음, 변화가, 그것도 긍정의 에너지로, 어, 내가 변해서 뭔가 뜻을 성취하는 십이월이 되실 거예요. 힘내세요.